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계시록 13장 아버지 1절부터 아버지 하나님 5절의 말씀까지 아버지 하나님 이제 종들의 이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종들의 이마에 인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천사들이 아버지 하나님 종들의 이마에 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사들아 천사들아 종들의 이마에 인치었다 인칠지어다 인칠지어다. 내가 이제 성경 말씀을 부를 때 아버지 천사들이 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아버지 하나님 계시록 13장 1절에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참람된 이름이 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참람된 이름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자다라고 아버지 하나님 계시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열왕이라는 것은 아버지 열 나라를 다스리는 아버지 하나님 이 지구 땅을 다스리는 아버지 세상 임금으로 하나님께서 아버지 적그리스도로 아버지 하나님 세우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가 아버지 세상에서 아버지 바다에서 아버지 나온다고 말씀하였나이다. 그분이 아버지 하나님 한 짐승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이제 계시록 13장 2절에 천사들아 인쳐라 천사들아 인쳐라 종들의 이마에 인쳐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과 같고 그 입은 사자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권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갖다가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자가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일곱 머리 열 뿔인 아버지 하나님 용이라는 공룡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자가 아버지 하나님 이제 장차 다니엘 세계 정부를 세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라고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 동화 화폐로 아버지 디지털 전자 화폐로 아버지 하나님 짐승의 표를 찾는 자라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가 이제 미국의 대통령에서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45대 대통령으로 나와서 아버지 바이든에게 아버지 지고 다시 아버지 하나님 2세 46 7대 대통령으로 나올 때에 아버지 하나님 총 맞았다가 아버지 하나님 그와 사이생으로 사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고 아버지 하나님 그가 아버지 이제 장차 아버지 하나님 제3성전에 짓는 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경배를 받고 아버지 하나님 그가 아버지 제3성전에 아버지 하나님 경배받는 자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로마의 아버지 하나님 레오 14세가 아버지 트럼프를 이제 하나님으로 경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가 아버지 짐승이 아버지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아버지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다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짐승의 표를 친다는 것이고 이제 하나님처럼 아버지 하나님 내가 적그리스도 아버지 그리스도라고 아버지 외치는 아버지 트럼프를 계시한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가 이제 짐승의 표를 치기 위해서 아버지 권세를 받아서 아버지 성도들 아버지 이 땅의 성도들 잡아 죽이고 아버지 하나님 짐승의 표를 강요하고 아버지 그러므로 인해서 아버지 순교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그 피가 차기까지 아버지 많은 아버지 하나님 선지자들.